안녕하십니까, 봉티비의 봉입니다. 오늘은 페럼CC를 왔습니다. 평상시에 페럼CC를 되게 와보고 싶었는데 오늘 평일날 기회가 돼서 이렇게 찾아왔고, 항상 지금 약간 서리가 껴서 그런데 잔디가 푸르스름하게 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맨 겨울 라운드 느낌이었는데 오늘은 봄 느낌을 좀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뭐 소비자 만족도 10위 안에 선정된 좋은 골프장이라는데, 평상시 얘기 들었을 때도 페어웨이, 그린, 러프 이런 게 모두 잘 관리돼 있는 골프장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지금 대충 눈으로 보기에도 깔끔하게 정리된 것 같아요. 오늘은 친구들과는 안 왔고 못 왔고, 아는 형님들과 이렇게 4명이 왔는데, 좋은 캐디님 만나서 오늘 즐겁게 좀 집중해서 플레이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요즘 최근에 80대를 진입을 많이 했지만 그래도 더 집중해 가지고는 랍에 베스트 스코어 꼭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좀 이따 봬요.
I don't know nobody on my level, dripping sauce like a boss, plus I'm rocking heavy metal, yeah. I don't know nobody on my level, dripping sauce like a boss, plus I'm rocking heavy metal. I just want a bag, like a old lady. I'm backwood smoking, I don't own papers, pass that 808. That shit a dome shaker. Oh, bitch, you know I'm grinding like a pro skater. Baby mama bugging, I'm so quick to hit ignore. Buku bitches in my bed, I got scales all on my floor. I got money on the line, plus I'm clocking that galore. I got bitches kissing bitches, oh, them bitches go explore. I'm feeling way up, well, fuck it, I stay up. Put your bitch on my Snapchat while I fuck up I makeup. She want a chance with me, cause she know I'm a rapper. I give a dick, but I never get feelings, cause shawty, I know what you after. Okay, yeah. They watching me, they watching me, they watching me.
1번 홀 380야드.
화이팅 하죠. 걱정 안 해도 현우 오늘 끝난 것 같다.
오늘 저기 2대2 먹고 캐디피 내기입니다.
이렇게
유 형님이랑 저랑 먹고
퍼터부터 멀리건, 퍼터 멀리건 줘 봐.
캐디피 내기. 셉니다. 저희 기준으로.
나 안 했잖아. 제수도 안 했잖아.
저렇게 병인이 형님 그리고
제수도 안 했잖아.
퍼터는 멀리건 해.
현우 형님과 이렇게 둘이 먹고,
넌 하지 마. 난 줄게.
제 영빈이 형님이랑 저랑 2대2.
감사합니다.
꼬꾸라진다.
알겠죠?
Good shot.
아.
잘하셨습니다.
네.
자, 1번 티샷 마무리. 자, 1번 티샷 역시나 쪼르네. 뒤에 사람들도 있고 긴장 좀 했네요. 이번에는 거리를 한번 재볼게요. 146 정도 뜨는데 150 정도 치면 될 것 같습니다. 150. 150. 처음에 몸이 안 풀렸으니까 7번으로 가볍게. 아, 슬라이스 난다. 오른쪽 그린 끝에 떨어졌습니다. 확실히 처음이라 아무 생각도 안 드네. 아이, nice on. 왼쪽 안 돼! 한 20m?
저기서 피칭.
너무 살짝 오른쪽 옆라인 보세요.
Nice.
아, 저쪽을 더 봤어야 되네.
그러네요.
네, 살짝 위쪽을 봐야 될 것 같아.
네, 오른쪽 옆라인.
오, 좋다.
오, nice approach!
야,
와.
감사합니다.
야, 오케이 드리고 싶다, 야.
Nice.
Nice approach.
다들 준비하세요. 저 너무, 너무 한 사람에 다들 집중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각자 거 미리 준비해.
네, 각자 거 미리 하세요.
우리가 늦어.
네, 어드레스 들어가서. 오, nice 파!
Nice touch.
감사합니다. 어이구, 파 먹었다. 아우, 포기할 줄 알았는데.
살짝 오른쪽 오르막 옆라인이요?
아,
살짝 들어갔어요.
Nice 아.
아이고, 뭐야.
아까비.
야, 씨.
오, 너무
야, 이거 어떡하니.
Nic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소심한.
아, 거의 내리막 심했어요, 심하긴.
오케이.
아쉽네. 어우, 보기에서 보기 생각했는데 파를 했네. 자, 1번 홀 마무리. 이게 한 홀 빼고 다 해저드라고 제가 얘기 들은 것 같은데.
아, 네. 저희가 18홀인데 거의 올 다 해저드고 5번에 티샷만 딱 오비가 하나 있는 홀이에요.
예. 아, 예. 아유, 죽기 딱 좋네, 그냥. 자, 2번 홀 327야드. 살짝 우측 벙커 쪽.
자.
아!
감사합니다.
자.
아!
벙커 아니야?
벙커 넘어가요.
아니야.
벙커 오른쪽.
아니야. 어우, 들어갔어.
샷.
자.
Fade.
아, 들어가요.
넘어가면 된다. 벙커만.
아, 턱 맞고 살짝 흘렀어요.
아쉽다.
벙커야?
아이고.
오른쪽.
괜찮다.
살아라. 살아있네. 그럼 됐다.
도로 옆에.
네. 샷.
Good shot.
네, 좋습니다.
Nice.
어씨, 친 줄 알고 씨 움찔했네. Good shot. Nice on이다. Nice on. 이거 잘하면 붙겠는데요? 88. 아, 91? 형님은 91 봐야 되겠다.
진짜.
감사합니다. Good shot. 이거 좋아. Run!
여기 어려운데, 형.
잘 치셨어요.
오케이.
세스에 잘 들어갔는데. 야, 이거 어렵다.
준비되신 분 치세요.
오르막 턱이라 한 10m 정도 쳐서 맞춰서.
오!
Nice 버디!
나이스 버디!
Wow!
들어갔어! <laughs> 미치겠다. 미치겠다.
Nice.
이거 들어갔어요.
야, 봉원 오늘
Chip-in 들어갔어. 아, 나 이거 지나가면 큰일 날 뻔했거든. 어떻게 chip-in 버디 됐어. 항상 형님 오케이. 형님 오케이.
오케이. 와. 야.
오, 깜짝 놀랐네. 씨. 위기에서 기회가 돼버렸네.
대박.
아, 여기 내리막이 심해가지고 지나가면은 한 5m는 갔을 것 같은데.
Nice touch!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왼쪽.
아, 약했네. 10m. 영민이 좋아하겠네, 오늘.
네.
아, 오케이. 또 안 되겠다, 이거.
아, 예, 뭐 편한 대로 하세요.
이건 못 줘. 버릇대.
뭐가?
응.
아니, 저는 주고 싶은데 이거 안 된대요.
야, 2m를 어떻게 귀지냐?
아니.
영민이 무시하는 것도 아니고.
<laughs> 아니, 무시하는 거라 안 된대.
안 받아도 돼, 안 받아도 돼.
그래.
오, 나이스.
봐. 그래, 이게 더 쾌감이.
야, 자존심. 자존심. 아, 넣고 나서 자연스럽게 노렸다고 생각했어야 되는데 너무 깜짝 놀랐어 내가. 오!
Nice 버디! 본인 더 놀랐어.
내가 너무 깜짝 놀랐어. 캐디님이랑 눈 마주쳤거든. 그랬더니 캐디님이 어씨, 저거 늘 생각이 아니었구나.
본인이 너무 놀랐어. 아니요.
182야드 백핀이랍니다. 홀인원 스탠스 골프 프로샵 상품권 제공. 전혀 상관없고. 아, 버디하고 나서 그런가 나무들도 아름답게 보이네요. 진달래, 벚꽃. 여기서라도 꽃 구경 해야 되겠다. 이제 잔디들이 조금 파랗네요. 지금 서리가 다 걷히고 나면 거의 파랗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캐디님 여기 양잔디예요?
아, 저희는 티 박스랑 그린만 양잔디고 페어웨이는 저희 염색. 자,
아, 오른쪽으로 간다.
살짝 오른쪽이요.
좋다.
응, 밀렸어. Nice, nice.
좋아, 좋아. Nice on.
감사합니다.
아, 밀렸다.
아, 이거 밀렸다.
벙커 쪽 잡아준다.
예, 벙커 살짝 넘어서.
아, 너무 당겼는데.
아, 땡겼다.
언덕 내려올 수도 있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내려오겠다.
네, 이렇게, 네.
아이고, 어디 가냐.
잡아.
자, 3번 홀 티샷 마무리했습니다. Nice on이긴 한데 좀 머네.
있어요.
라이가 지금 보시는 대로 여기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가는 라인인데 한 15m?
조심하셔야 되는데.
20m 쳐야 되나?
좀만 더 살짝 우측.
나이스다.
나이스 터치. 와.
좋다.
아, 조금 넘어가긴 했네요. 보기는 하겠네, 보기. 오, 퍼터는 할 수 있겠다.
야, 뭐야.
확실했어요.
야, 쓰리.
어, 뭐야?
아.
다들 걷어 올리셨어.
여기 어렵네, 여기는.
나이스 터치. 와우.
아.
아, 나이스.
오케이.
아, 세요.
아니, 오늘 과감하게 쳐야 돼.
네.
연습 한번 해. 아직 양파니까.
오우씨.
아.
아, 이게 그림 빠른 걸 생각 안 하고.
참 다녀왔다.
네.
아, 어차피 보기할 <laughs> 생각은 했는데 이렇게 붙이질 못하냐?
참 다녀왔어.
아, 여기 그린이 좀 빠르네. 2.8.
퍼터 연습만 해.
오케이.
저 후반 되면 이렇게 마르면 더 빨라져.
빠르네, 빨리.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빠르네, 오늘. 두 번 쳤어.
아이고, 파, 파, 버디, 보기 다 하네.
길게 넘었어. 아니, 형.
다음엔 더블 할 차례인가.
우리 운동 형이 더 많이 했잖아.
4번 홀 370야드? 340m? 그렇게 긴 건 아닌데 길어 보이네.
왼쪽.
Good shot.
괜찮아요. 나무 밑에 세이프.
네, 감사합니다.
Good shot.
네. 야!
아, 드라이버가 많이 안 나. 아, 어디 가니? 어디 갔지?
벙커 넘어서 세이프.
<laughs> 참 미치겠다.
결국 친다니까.
어?
아싸.
야!
어.
왼쪽.
어따. 이번에 거리 잘 나가겠다.
자, 이동하겠습니다.
됐어. <laughs>
김치 없어 잡으세요.
왜?
쿠션만 하면 화이팅 하러. <laughs> 힘들어갔어요. 힘들어갔어요. 134m고요. 핀 살짝 왼쪽 보라고 하네요. 핀 살짝 왼쪽 보고 발이 좀 높아서.
거기서 한 70 남았어요. 70.
나이스.
야!
아, 너무 많이 봤죠?
조금이야. 아이고, 너무 많이 보셔.
예, 아이. 이게 저기 슬라이스라 <laughs> 놔야 되는데.
야!
자, 요 언덕을 넘어갔으면 좋은데 안 넘어가서 한 15m 되고 요렇게 해서 오르막에 내리막. 살짝 내리막.
막이요.
너무 약하게 쳤다.
약해요.
너무 약하게 쳤다. 아, 너무 빠른 걸 생각했다. 에이, 또 보기나 하겠다. 생각보다 잘 굴르는 걸 생각해서.
오르막에 바로 거의 보.
오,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았어. 좋았어, 좋아.
고맙습니다.
어메. 아, 왜 이렇게 약하게 치냐.
거의 오케이.
아, 이게 빠르다고 생각하지 말아야 되는데.
오른쪽이 아니고? 오른쪽 같은데?
7번인지.
오우, 나, 아우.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아우.
아, 내가
오케이.
역시 보기 플레이어 나오네. 욕심 안 부리고 부드럽게 쳐야 되겠다.
백스윙.
오비가 있는 유일한 파5.
아이, 이제 조금, 이제, 될 것 같아. 이번에 한번 봐줘.
아,
오, 뭐야. 내려온다, 내려온다.
야, 어떻게 맞은 거야?
내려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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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온다. 내려왔다, 내려왔다.
내려왔다.
걸렸다.
저기 내려왔다고요?
어, 걸렸어, 걸렸어. 어우, 뭐야.
안 돼, 안 돼.
야, 또.
Good second four 가요, good second four.
여기가 그 캐디님 오비라고 얘기한 순간 다들
야!
됐어, 야. 제일 좋아, 지금까지.
괜찮다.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다. 아, 넘어갔어.
아유, 걸려 쳤다.
뒤로 넘어가 버렸다.
형님, 오비? 오비?
아니, 이게 오비라니까 다들.
이렇게 굳이 다 찍고 가시나?
그러니까. 안 돼. 그렇게 죽으려고? 안 돼. 아씨.
죽었어?
어? 여기도 오비 해줘야지.
자, 똑바로 보고.
인심이 야박하시네. 그러게.
스윙 끝까지. 안 돼!
아, 오른쪽. 아, 그 나무 밑에
아, 왜 이래?
약간 오른쪽 보시면 돼. 거기 아이고.
뭐 알았어. 안 돼.
여기서, 아니, 파5만 오면 성적이 이래.
너무 힘들게 와.
아, 아.
야, 자.
회중이 안 가네. 30m 정도 치면 되겠다. 아, 됐다.
아, 진짜. 근데 약간 오른쪽이요.
6 on, 2 펫. 언덕 넘어가야 돼. 그렇지.
좋았다.
네.
알았다. 잘 봤다.
와, 거기서 안 가네.
퍼터가
거기 어떻게 했어요?
제 거 없는데요?
그거 안 그랬네?
네. 저기. 저는 아이언 저것만 쳤어요. 그래도. 오케이.
감사합니다.
안 되네, 이거. 이거 뭐냐? 많이 가지고 있구나.
자, 다시 집중을 해서, 역시 첫 끝발 개끝발인가? 집중을 해서 다시 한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몇 번 홀이냐?
야, 살짝 오른쪽이요. 너 맞고 내려오겠다.
내려왔다.
네.
야, 야, 뒤로 안 돼, 뒤로.
나이스, 들어왔어.
아유. 앞으로 갔어, 앞으로.
들어왔어, 들어왔어.
<laughs> 앞으로 갔어. 어메.
야!
간다.
잘 났어요.
왼쪽, 왼쪽, 괜찮아요.
땡겼다. 아.
세이프.
자,
이거라고 잡을 수 있나요?
아시죠? 자, 6번 홀 티샷 끝났습니다. 자, util 티샷 했고 핀이 좀 어렵게 꽂혀 있네요. 발이 좀 낮고 포대그린이라 짧으면 안 된다고 그래서 한 115에 피칭 가볍게 컨트롤 샷 하겠습니다. 아, 세다. 셀 것 같다. 아, 감사합니다. 아, 몰라. 벙커 안 돼!
어?
넘어가!
어?
어우, 넘어갔어. 오, 나이스.
딱 맞네. 아.
옆으로 흘러갔고.
에?
옆으로 흘러갔어. 여기도 그냥 오른쪽. 오른쪽 한 두 컵만 처음부터 가서 위로 지나서 내리막이에요.
좀 살짝 오른쪽 봐야죠.
아, 우리 고객님도 살짝 오른쪽.
그죠?
네.
아, 길었네.
우측 한 컵.
아, 와우.
오, 잘 쳤다.
나이스 파팅.
약했다. 약해, 약해, 약해.
우측 한 컵만 보랍니다. 우측 한 컵.
좀 아쉽다.
조금 약했다. 오른쪽 살짝 살짝.
아, 퍼터 너무
와,
Nice, nice, nice.
좋다.
나무 아까워.
오!
나이스 파.
오케이.
감사합니다. 먼저 있었구나.
Two on이야?
응, 편하겠다.
응.
응, 오른쪽.
응.
좋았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만 받으려고 치신 거죠?
네.
두 개 오버했네.
아, 과감했다.
땡겨버렸어.
야, 오케이, 못 줘, 오케이, 못 줘, 오케이, 못 줘.
어, 뭐야, 멀다.
오케이, 못 줘. 오케이, 못 줘.
아! <laughs> 마지막에 휘어버리네.
저기 뭐지? 저는 꼴찌.
Hold me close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